수준이며 해외 이동을 허락하는 것은 여전히 어려운 것 같습니다. 이와 같이 거의 모든 나라들이 아직도 국가 간 이동은 걸어 잠그고 있는데 유독 한국에만 공식 허가를 시작한 국가들이 나타나고 있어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우선 중국은 외국 중 처음으로 한국의 패스트트랙 입국을 허가했습니다. 기업인들을 대상으로 협의된 이 제도는 양국의 경제활동을 재개하기 위한 방안으로 풀이됩니다. 지금까지 중국의 입국 시에는 14일간의 기간을 가져야 하는 등 매우 불편한 제약이 따랐지만 이 협력에 따라서 1, 2일간의 테스트만을 거치면 능동 감시 하에서 경제활동이 가능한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상하이를 비롯한 5개 지역으로 시작을 하지만 점차 확대할 것으로 관측됩니다. 아무래도 한국이나 중국은 양국이 서로 무역 비중이 매우 큰 국가이기 때문에 기업인들의 빠른 기업 정상화를 위해 당국 간의 협의가 있던 걸로 파악됩니다. 하지만 가장 이번 사태로 어려움을 많이 겪었던 중국이 이렇게 한국에 오픈을 했다는 것은 단순히 경제교류가 많아졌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한국에 대한 방역을 신뢰했다고밖에 볼 수 없는 장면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국뿐만 아니라 사태 초반에 한국을 막아 논란이 되었던 베트남마저 한국에 특별한 조치를 했다고 합니다. 베트남 정부는 삼성 디스플레이 직원들의 입국을 허락했고 중소기업을 포함한 340명의 기업인을 대거 입국 허용했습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대거 입국 조치는 외국 중에 한국이 유일합니다. 베트남 당국은 끝까지 고민을 거듭하였으나 한국 대사관의 설득과 양국의 경제활동 공로를 참고했고 최근 베트남이 방역 승리를 선언하게 되면서 한국에 대한 빗장을 다른 국가 중에 가장 먼저 오픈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지금까지 한국 내에서는 베트남에 대한 각종 여론들이 그다지 좋지 못하였는데 베트남에서도 인식하고 있었고 이러한 조치는 한국에 대한 특별한 배려라 할 수 있다고 베트남 주한대사관은 전하고 있습니다. 이 역시 경제 교역량도 중요하지만 한국이 방역 모범국인 것도 결정적인 역할을 한 것입니다. 실제 베트남이 일본을 방역 모범국이라고 칭했지만 일본에는 오픈을 안 했습니다. 중국 역시 일본에는 오픈을 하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는 일본의 상황이 한국과는 정반대로 매우 위중한 데다가 일본은 5월 말까지 외국인 입국 금지를 연장할 것이기 때문에 상호적인 조치를 고려해서도 일본을 입국하기가 매우 힘든 상황인 것입니다. 한편 한국만 예외 입국 조치를 하는 것은 전 세계로 확대될 것으로도 관측되고 있습니다. 4월 초에 쿠웨이트, 키르기스탄은 한국과 경제교류가 깊은 나라들로 고민을 거듭하다가 한국 기업들만 예외 입국을 허용했습니다. 이 국가들 역시 당국의 경제 재개와 관한 설득과 더불어 한국 방역을 인정해 오픈한 것이죠. 러시아는 아직은 입국을 완전 열지 않았으나 온라인상으로 한국과 FTA 협상을 서두르며 경제협력을 이어가려 합니다. 2월 말부터 한국은 많은 국가들에게 앞다투어 입국을 금지당했습니다만 이제는 역으로 한국부터 입국을 허용해주는 국가들이 늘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입국 허용뿐만 아니라 한국의 상품들도 수출이 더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전세계 각국에서 한국의 제품을 신뢰하고 주문을 늘려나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 전라북도의 경우 1분기 농수산물 수출이 작년 대비 9.1% 증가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국가별로 봉쇄가 이어진 상황에도 불구하고 온라인상으로 한국산 제품의 문의와 주문이 늘었다는 것입니다. 지난 3월에도 위생에 예민해진 중화권에서 한국 제품의 수요가 급격히 올라가서 한국산 식품 수출이 늘었습니다. 또한 식품뿐만 아니라 한국의 주요 IT 제품과 같은 첨단 제품의 수요가 급속하게 늘어났으며 앞으로도 한국산 프리미엄은 더욱더 붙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른 국가들과는 다르게 끝까지 봉쇄를 하지 않으면서도 최고의 방역 수준을 보여줬던 한국 당국이 이제는 그에 대한 보상으로 각국에 가장 먼저 예외 입국을 허락받는 나라가 되고 있으며 많은 국가에서 러브콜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트래블튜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세계를 유랑하면서 인류사에 가장 큰 족적을 남긴 민족으로 공산주의를 만들어냈고 시장경제와 세계화를 이뤄냈고 인류의 문명을 바꾼 수많은 발명을 이뤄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많은 유명인들, 가령 아인슈타인이 있고 구글 창업자 래리 페이지가 있고 페이스북을 창업한 마크 주커버그도 있죠. 그런데 전 세계에서 이 유태인들의 성과를 가볍게 웃어넘기는 사람이 있다고 하는데요. 바로 한국인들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이에 대해서 이야기해보죠. 인지심리학자인 김경일 교수는 한 강연에서 유태인 심리학자들이 가장 좋아하는 사람이 바로 한국인이라고 밝혔습니다. 전 세계 정치, 경제, 문화 분야에서 가장 강력한 힘을 가진 유태인이 뿌리내리지 못한 나라가 두 곳 있는데 그 중에 한 곳이 한국이고 나머지 하나가 북한이라는 사실을 밝혀내고는 한국에 대한 연구를 시작했다고 하죠. 더 자세한 이야기는 유튜브에 영상이 있으니 찾아서 들어보시기를 추천합니다. 음모론이라는 것은 소수의 집단이 세상을 쥐고 흔든다는 이론인데 한참 다빈치 코드가 유행했을 때 프리메이슨이라는 비밀 결사단체에 대한 음모론이 제기됐었습니다. 돈과 권력을 움켜쥐고 지구정복 음모를 꾸미는 단체라든지 온갖 전쟁과 테러의 배후라는 등 온갖 추측이 꼬리를 물고 이어졌었죠. 그리고 현대사회에서 이런 소수의 집단이 세계를 움직이고 있다고 의심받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그렇게 활동하는 민족이 바로 유태인입니다. 우리는 전 세계 곳곳에 유태인이 뿌리내리고 있다는 사실을 잘 모르고 있습니다. 미국발 금융위기, 유가폭등, 곡물파동, 외환위기, 국제신용평가, 중동의 전쟁 위험 등 그 배경을 잘 살펴보면 그 이면에 유태인이 자리 잡고 있죠. 그러니 유태인이 한국에는 뿌리내리지 못했지만 한국인들의 삶에 큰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유태인은 고대 이스라엘 민족에서 유래한 민족으로 종교적인 의미에서는 유대교를 신봉하는 사람, 민족적인 의미에서는 혈연이나 계종을 통해 고대 히브리 민족의 후예가 된 유다 민족을 가리킵니다. 보통 히브리인 또는 이스라엘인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종교적인 핍박과 전쟁 때문에 전 세계 곳곳으로 이주한 유태인은 세계 역사상 유례없는 독특한 문화를 만들어냈습니다. 국토와 국가는 없지만 오로지 정신문명만으로만 정체성을 유지하는 독특한 공동체가 된 것이죠. 전 세계 인구 69억 명 중 유태인은 많아야 1700만 명으로 추산합니다. 이 많지 않은 숫자의 유태인은 세계 최강대국이라는 미국과 세계를 실질적으로 지배한다는 말에 과장이라며 비판하는 입장도 있지만 어느 정도 일리 있는 주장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유태인만 거론하더라도 예언가 노스트라다무스, 로스차일드 가문, 공산주의 창시자 칼 마르크스, 정신분석학자 지그문트 프로이트, 키신저, 노엄 촘스키, 조지 소로스 등등 익숙하지 않다면 이런 분들은 어떤가요? 아메리칸 대륙을 발견한 콜럼버스, 아인슈타인, 오펜하이머, 영화감독 스티븐 스필버그, 구글 창업자 래리 페이지, 페이스북 창업자 마이크 주커버그. 이 외에 전 세계 및 미국 정치경제 분야의 많은 사람들이 유태인입니다. 근데 한국인과 유태인은 많은 공통점이 존재하는데요. 어쩌면 이런 공통점이 세계에서 가장 똑똑한 두 민족을 만들어낸 것이 아닐까 생각도 됩니다. 우선은 머리에 있습니다. 세상 모든 사람이 IQ가 좋다고 해서 똑똑한 것은 아니지만 지능지수가 낮으면 남들보다 특출날 수 없는 것은 사실이죠. 그런데 재미있는 건 세상에서 가장 뛰어나다는 유태인보다 한국인의 IQ가 세계에서 제일 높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유태인의 IQ는 얼마나 될까요? 1950년대 뉴욕에서 모든 학생을 대상으로 IQ 테스트가 진행됐는데 그중 170명이 넘는 학생이 28명이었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 24명이 유태인이었다고 하죠. 1900년대 유태인은 온갖 박해와 차별에도 노벨상의 14%를 차지했고 21세기에 들어서는 32%로 급증했습니다. 이렇다 보니 전세계 곳곳에서 유대인의 교육 방법을 배우기 위해 열풍이 불기도 했었습니다. 이 유태인을 가볍게 눌러버린 것이 바로 한국인데요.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유태인은 IQ를 측정할 수 없습니다. 그들이 유태인일 수 있는 것은 영토나 국적의 문제가 아니라 유태인이라는 동질감으로 뭉쳐져 있을 뿐 전세계 곳곳에 뿌리를 내렸기 때문에 그들을 대상으로 실시된 IQ 테스트는 없었습니다. 일부에서는 미국의 중고등학생을 대상으로 하면 유태인 평균을 구할 수 있을 것이라 하는데 실제 그 결과를 찾아보면 유태인 학생들 평균이 일반 미국 학생들 평균보다 10점가량 높았다고 합니다. 어쨌든 영국 얼스터 대학의 리처드 리는 평생을 지능지수에 대해 연구해왔습니다. 그리고 전세계 185개국 국민들의 평균 IQ를 조사했는데 한국이 평균 106으로 2위를 차지했다고 발표했죠. 홍콩이 평균 107로 1위를 기록했지만 중국의 영토임을 감안한다면 한국이 세계에서 가장 똑똑하다는 증거가 나온 것입니다. 이렇게 머리가 좋은 이유는 교육의 영향이 가장 큽니다. 한국은 교육열이 과하다 말들이 있지만 교육 없이 똑똑해질 수 없습니다. 유태인 역시 한국처럼 광적으로 교육에 올인하는 편입니다. 20세기 초 러시아와 동유럽에서 미국으로 이주한 유태인들도 한국전쟁 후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 중 하나였던 한국인들도 교육이라면 두 손 걷어붙이고 매달리는 걸 보면 자식 교육에 대한 열정만큼은 많이 닮아 있습니다. 또 하나를 살펴보면 열정에 있습니다. 한국인은 모든 일에 열정적입니다. 한국팀을 응원할 때는 5천만 국민이 모두 하나가 될 정도로 열정적이었다가 대통령의 잘못이 밝혀지면 대통령 자리에서 물러나라며 평화적이지만 열정적으로 시위했다가 서로 다른 정치색을 갖게 되면 열정적으로 비난했다가 또 세계가 위태로울 정도로 바이러스가 퍼질 때는 열정적으로 정부에 협력하는 등 어떤 것도 쉽게 넘어가는 법은 없습니다. 우스갯소리로 한국 사람은 놀 때도 오늘은 죽자는 마음으로 놀고 해외여행 가서 새벽 4시부터 준비해 부지런하게 돌아다니는 등 설렁설렁 쉬엄쉬엄 하는 경우는 없죠. 이렇게 무엇이든 열심히 하는 성격이다 보니 전 세계 어느 곳에서도 한국인이 높은 자리를 차지하지 않은 곳은 없습니다. 세계 최고라는 미국의 아이비리그에서 최상위권은 대부분 한국 학생들이 차지하고 있다고 하니 가벼이 넘길 수 있는 농담은 아니겠죠. 다음은 주도적인 여성의 역할입니다. 이건 한국인과 유태인의 공통점이기도 한데요. 물론 모든 가정마다 그런 것은 아니겠지만 유태인과 한국인은 여성의 역할이 굉장히 크고 주도적인 역할은 대부분 여성이 떠맡습니다. 한국의 경우 결혼한 후에 여자가 본인의 성씨를 유지하는데요. 전 세계에서 결혼 후에도 본인의 성을 쓰는 나라는 한국과 유태인밖에 없다고 하죠. 자식의 교육 문제나 가정경제를 이끌어가는 주체도 여성이죠. 사회적인 차별은 있을지 모르겠으나 가정에서만큼은 여성의 역할이 더 큰 경우가 흔한 편입니다. 한국에 비해서는 유태인이 여성에게 좀 더 힘을 실어주는 편인데요. 유태인으로서의 정체성을 이야기할 때 만약 어머니가 유태인이고 아버지가 유태인이 아닌 경우 그 자식은 유태인으로 인정받지만 만약 아버지가 유태인이고 어머니가 유태인이 아닌 경우에는 유태인으로 인정받지 못한다고 합니다.
사실 이외에도 군대에 간다는 점, 좁은 사회라 한 다리 건너면 누구나 아는 네트워크가 형성되었다는 점, 영토가 작은 나라라는 점 등의 비슷한 점도 많지만 가장 큰 공통점은 두 민족 모두 핍박의 역사를 견뎌왔다는 점입니다. 우리나라는 일제강점기를 겪으면서 누구나 마음속에 일본에 대한 증오를 가지고 있습니다. 대항하고 싶어도 총부리 앞에서 삼켜야 했던 울분은 수많은 사람들의 가슴속에 한으로 남았고 일제강점기 직후 찾아온 한국전쟁 그리고 한강의 기적을 이루기까지 그 가슴속의 응어리는 생존 능력으로 표출됐죠. 그럼 유태인은 어땠을까요? 종교적인 문제로 시작된 유태인 핍박은 로마 시대 때부터 시작됐지만 그들이 그렇게 바라던 구원자 메시아는 나타나지 않으면서 결국 그들을 세계 곳곳으로 흩어지게 했습니다. 땅과 국가, 정치 체계를 갖지 않은 정체성으로만 연결된 독특한 유태인 문화가 태어났습니다. 그들에 대한 핍박은 2차 세계대전에서 절정기를 이루었는데 우리도 잘 알고 있는 홀로코스트가 바로 그것이죠. 전쟁 동안 총 600만 명의 피해자가 생겨났고 인간이 보여줄 수 있는 악랄함의 끝이 유태인에게 행해졌습니다. 그들은 고난을 겪을지언정 무너지지 않았고 정신적으로는 더 단단하게 결속됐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전 세계를 쥐고 흔드는 엘리트 집단이 되었죠. 해병대 구호 중에 나를 죽이지 못하는 고통은 나를 더욱 강하게 만든다는 구호가 있는데요. 이를 현실에서 증명해낸 것이 바로 한국인과 유태인이었습니다. 한국은 근현대사를 겪으면서 가슴에 품은 한 그리고 응어리를 에너지 삼아 한강의 기적을 이뤄냈고 유태인은 2000년이 넘는 시간 동안 핍박을 견디며 결국 세계를 쥐고 흔드는 엘리트 집단으로 거듭났죠. 과연 한국인과 유태인은 앞으로 세계에 어떤